안녕하세요 여러분, Whaler입니다. 오늘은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생각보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바이비트 거래소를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구글에 바이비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뜨는데 두 번째 거를 들어갑니다. 여기 바이비트, Buy and Sell Bitcoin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Sign Up이라는 거를, 이게 회원 가입입니다. 이거를 눌러서 여기 이제 Create Account라는 창이 뜨면은 여기서 계정을 만들 수 있어요. 아마 제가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창에 제 링크를 넣어두겠지만 제 링크를 클릭해서 이제 들어오시면은 여기 referral code에 72425라고 적혀져 있을 거예요. 이게 제 계정의 코드고요. 여러분이 이거를 작성하셔서 가입을 하시면은 수수료가 거의 최대치로 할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자기 자신이 원하는 계정과 비밀번호를 작성해서 이제 가입을 하실 수 있는데, 구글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구글 계정으로 이제 연동을 해서 가입하면 끝나요. 가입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가입 자체는 쉬운데 이제 가입을 하고 나서 총 두 가지를 해야 하는데 그거는 이따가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가입에 성공을 해서 로그인까지 마쳤다면 이런 화면을 만나게 됩니다. 이 화면은 뭐냐면 로그인까지 완료된 화면이에요. 여기서 아까 제가 두 가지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KYC라는 본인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하고요. 두 번째, 보안입니다. Security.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자산을 이제 보호할 수 있는 여러분만의 이제 암호를 걸어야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 로그인된 프로필을 누릅니다. 프로필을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 Account and Security라고 있어요. 이거를 눌러봅니다. 이런 화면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여기 profile picture, 이거는 말 그대로 프사입니다. 프사, 프로필 사진. 그리고 두 번째 email authentication, 이게 이제 이메일 보안 인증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change email, 저는 change email로 떠 있는데 여기서 이제 set이라고 있을 거예요. 들어가셔서 메일 인증 받고 메일로 이제 인증 코드를 받아서 인증하면은 메일 인증은 끝납니다. 이거는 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SMS 이거는 그냥 핸드폰으로 인증받는 건데 따로 해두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건 나중에 이 Identity Verification 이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패스워드, 말 그대로 패스워드입니다. 패스워드는 이게 세팅하면은 세팅 누르시면은 세팅하는 거 되게 쉬우니까 패스하고요. 그리고 제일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거 구글 Authentication, 이게 진짜 뭐냐면은 이게 화면에도 떠 있겠지만 이렇게 생긴 어플이에요. 어플인데 세팅할 때 어떻게 하냐면 제가 disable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Not yet configured. 그러니까 disable, 그러니까 비활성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이제 세팅을 먼저 누릅니다. 세팅을 눌러서 여기 이제 여러분이 등록한 메일로 인증 메일이 가면은 이제 여러분의 이제 이메일에서 인증번호를 확인을 합니다. 자, 인증 메일을 입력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어플 있죠. 어플을 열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을 거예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가지고 스캔 QR 코드를 눌러요. 그리고 화면에 갖다 댑니다. 그냥 QR에 갖다 대면 자동으로 추가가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인증번호를 눌러주면 confirm이 완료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구글 OTP 설정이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이제 security가 마무리된 거고 보안이 마무리된 거고 Identity Verification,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본인 인증이에요. 이게 Verify Now를 눌러서 여기 가가지고 이제 저는 이렇게 떠 있는데 아마 여러분은 좀 다르게 떠 있을 거예요. 근데 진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신분증 놓고 신분증 사진 보내고 이쪽으로 보내라는 대로 보내고 그리고 내 얼굴 인증만 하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은 모두 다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이메일도 인증이 굉장히 간단하고요. 이런 패스워드는 뭐 당연히 간단하고 아까 세팅을 했으니까. 그리고 구글도 세팅이 됐고 fund account, 이거는 뭐냐면 출금 비밀번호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이제 계정 비밀번호와는 다릅니다. 그래서 따로 어딘가에 이제 기록을 해두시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부 거래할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사실 이게 제 기준이라서 이렇게 좀 빠르게 쉬운 거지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설명란에다가 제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여기서 얼마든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지표가 좀 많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추가된 기능이 많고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 지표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